안녕하세요. 인셀덤 송경입니다. 오늘은 제가 부동산 대표님과 미팅이 있었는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짧게 공유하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집 앞에 있는 부동산 할까 말까 하다가 이제 전화를 드렸죠. 제 생각 빼고 드렸는데 어, 흔쾌히 오라고 하셔서 이제 방문을 했어요. 음, 대표님께서 되게 긍정적으로 저의 모든 얘기들을 받아주셨고, 대표님께서 또 지나온 과거, 이제 여기 부동산을 이제 오신 지 몇 년 되고, 그 전엔 어떤 일을 하셨고, 이런 것 등등 되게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이십오 분가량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예전 같았으면 제품 얘기에 급급해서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 제품 좋아요, 뭐 지금 뭐 어떤 거 쓰고 계세요, 그래서 효과 보셨어요, 저희 제품 진짜 좋으니까 이거 쓰세요, 그런 식으로 이제 예전에는 그랬었다면 지금은 이제 피씨엠이라는 교육을 통해서 저를 가서 이제 소개를 하는 거죠. 어떤 강요나 단지 뭐 제품 하나를 팔러, 팔러 온 게 아니다. 내가 도움이 되고자 여기에 왔다. 그러니까 명분을 가지고 제가 이제 대표님 가게로 방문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대표님께서도 되게 이런 전화는 처음 받아보셨고, 그리고 저보고 어, 되게 적극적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전화상에서. 그리고 그러더니 <laughs> 저보고 아, 성격이 원래 이렇게 적극적이세요? 아니요, 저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았는데, 아, 요즘 제가 또 이제 이런 사업도 하고 또 하면서 적극적으로 바뀌었다고 또 말씀을 드렸죠. 음, 예전과 많이 다름을 제가 오늘, 음, 대표님과 얘기를 하면서 너무너무 느꼈어요. 그리고 상대방 대표님께서도, 어, 저를 이렇게 거부하시고 경계를 두시는 게 아니라, 어, 저에 대해서 이렇게 오픈된 마인드로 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고, 또 대표님의 속 얘기도 하시고, 또 주변 지인분들 얘기도 해주시고, 그래서, 어, 계속 계속 오며 가며 집 앞이기 때문에 인사를 드릴 예정입니다. 인사드리고 또 제가 또 도움이 될 만한 건 없는지, 예, 그렇게 제가 한 발짝씩 다가가서 이렇게 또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오늘 되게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. 네, 저는 오늘 제 반려견 자두랑 산책을 나왔거든요. 짜잔. 네, 저는 이만 다음번에 또 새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인셀덤 송경입니다. 오늘은 제가 부동산 대표님과 미팅이 있었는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짧게 공유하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집 앞에 있는 부동산 할까 말까 하다가 이제 전화를 드렸죠. 제 생각 빼고 드렸는데 어, 흔쾌히 오라고 하셔서 이제 방문을 했어요. 음, 대표님께서 되게 긍정적으로 저의 모든 얘기들을 받아주셨고, 대표님께서 또 지나온 과거, 이제 여기 부동산을 이제 오신 지 몇 년 되고, 그 전엔 어떤 일을 하셨고, 이런 것 등등 되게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이십오 분가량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예전 같았으면 제품 얘기에 급급해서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 제품 좋아요, 뭐 지금 뭐 어떤 거 쓰고 계세요, 그래서 효과 보셨어요, 저희 제품 진짜 좋으니까 이거 쓰세요, 그런 식으로 이제 예전에는 그랬었다면 지금은 이제 피씨엠이라는 교육을 통해서 저를 가서 이제 소개를 하는 거죠. 어떤 강요나 단지 뭐 제품 하나를 팔러, 팔러 온 게 아니다. 내가 도움이 되고자 여기에 왔다. 그러니까 명분을 가지고 제가 이제 대표님 가게로 방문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대표님께서도 되게 이런 전화는 처음 받아보셨고, 그리고 저보고 어, 되게 적극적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전화상에서. 그리고 그러더니 <laughs> 저보고 아, 성격이 원래 이렇게 적극적이세요? 아니요, 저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았는데, 아, 요즘 제가 또 이제 이런 사업도 하고 또 하면서 적극적으로 바뀌었다고 또 말씀을 드렸죠. 음, 예전과 많이 다름을 제가 오늘, 음, 대표님과 얘기를 하면서 너무너무 느꼈어요. 그리고 상대방 대표님께서도, 어, 저를 이렇게 거부하시고 경계를 두시는 게 아니라, 어, 저에 대해서 이렇게 오픈된 마인드로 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고, 또 대표님의 속 얘기도 하시고, 또 주변 지인분들 얘기도 해주시고, 그래서, 어, 계속 계속 오며 가며 집 앞이기 때문에 인사를 드릴 예정입니다. 인사드리고 또 제가 또 도움이 될 만한 건 없는지, 예, 그렇게 제가 한 발짝씩 다가가서 이렇게 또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오늘 되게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. 네, 저는 오늘 제 반려견 자두랑 산책을 나왔거든요. 짜자. 네, 저는 이만 다음번에 또 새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